안녕하세요, 빛나는 샤이니입니다.
빛나는 사이비요? 뭐야, 이건 사이비예요?
사이비라뇨.
샤이니요, 샤이니.
샤인인지 무슨 사이비인지 모르겠고, 잠깐, 빛나는 사이비입니다. 이게 뭐야?
왜?
옛날 패턴이잖아 이거. 요즘 걸로 바꿔야지.
어떻게 바꿔야 돼?
어떻게?
우리 거 못 봤어요? 방금 들었대? 화려했잖아. 코스. 안녕하세요, 우리 코러스 매직 유랑단 한마를 팔도가서 코러스 해보세요. 세 안녕하세요. 이게 요즘 트렌드예요.
이거 하면 스타 돼요?
스타 되죠.
무조건 돼. 너 스카프고 구찌로 바꿀 수 있어.
잘 들어. 이거 개사에서요. 코러스 말고 딴따라 안녕하세요 우린 딴 이렇게 해서 바꿔요. 알았어요?
긴데.
한번 해봐요.
오케이.
자, 일단 해봅시다.
네, 해볼게요.
안녕하세요, 우리는 샤이니 매직 유랑단 한마를 팔도
집어쳐! 이거 엉망이네. 야, 이거 전기세 다 나간다 이거.
이거 왜 안 되냐?
이분 여기 중에서 사이비 교주가 누구예요?
아, 리더.
안녕하세요, 샤이니 온유입니다.
식용유예요?
모르겠어요.
자, 다음.
네, 안녕하세요, 샤이니 키입니다.
키요? 키 몇이에요?
180 조금 안 돼요.
뻥치시네. 살짝 장난감 것 같은데 이거?
이게 발목이 좀 돌아간 것 같은데 키 높이가 최소 12cm인데.
너 돌아가. 다음.
네, 안녕하세요, 샤이니 민호입니다.
민어요? 이분은 생선이야? 매운탕이 왔네. 잠깐만, 매운탕 치고 좀 잘생겼는데 이게?
어떤 느낌이야?
약간 불꽃 카리스마 느낌 있어.
불꽃 카리스마 생선.
좋았어. 자, 다음 당신 뭐예요?
네, 안녕하세요. 저는 샤이니 태민입니다.
태닝이요?
태민이요.
태닝.
네, 아니요.
뭐요?
뭐야? 너 태닝이야?
잠깐만, 태닝이 문제야. 이제 뿌염해야겠는데? 야, 너 뿌염도 안 하고 너 스타 된다고 여기 왔어?
아, 요즘 스타일이에요.
무대가 뿌염을 안 하고 와?
아, 컨셉이요, 컨셉.
그래.
컨셉이야?
네.
잘못 잡았어. 그거는 송대관 선생님이라는 거 알았어요? 알았어. 이분도 뭐 대충 알겠네.
아, 이렇게 막대할 분들이 아니시라니까.
왜요?
아니, 샤이니 몰라.
몰라요, 우린 TV 안 봐가지고.
몰라 전혀.
아, 왜 또 모른다 그래. 아니, 둘이 나왔을 때 어? 노래 틀어갖고 춤추던 게 그게 태민 씨 MOVE 아니야.
맞아요, 맞아요. 제 노래예요.
이 사람아, 우리 그거 멜론에서 600원 주고 다운받은 거 우리 곡이야, 이 사람아.
그게 태민 씨 거라고.
야, 웃기는 소리. 야, 카피 가수들 부르지 마.
카피 가수라니.
어디서?
지금 무슨 소리 하는 거야?
아, 그럼 이 사람 누가 뿌염이 이 사람 거라고?
네.
이 알았어요.
태민 씨.
그럼 이 사람 건지 우리가 한번 증명해봐. 어떡할 건데?
아, 그럼 제가 오리지널 MOVE를 한번
아, 오리지널 MOVE.
아니, 우리가 오리지널인데 오리지널을 들이대겠다. 해보시라고.
야, 너는 송대관 선생님 머리도 따라하고 우리 노래도 따라하고 진짜. 야, 진짜 재밌다 너.
일단 보고 판단하자고. 자, 준비해 주시고.
뺏긴 느낌이네. 아, 네.
음악 주세요.
똑바로 봐, oh yeah. 어두운 조명 아래 또 시작되는 MOVE. 우아한 손짓, 은근한 눈빛.
가자. 자.
야, 섹시하다. 왜?
황태 어떠니?
별론데. 너는 골반이 짜쳐.
아니 이게 뭐가 짜쳐?
아니 이런 골반으로 스타가 되겠다가 안 됩니다.
야. 왜 어떻게 해야 되는데 그럼?
야 황태야, 골반이 어떻게 빼고 들어가는지 네가 좀 보여주라.
야, 니들 민방위에서 웨이브 안 배웠니? 야, 동대장들한테 물어보면 다 가르쳐줘. 형 누워봐.
동대장이야.
형 누워봐.
누워서.
황태야 잘 보여줘. 골반 어떻게 빼는지를.
오케이 형.
자세가 있네.
아 뭐가 있네.
야, 인공호흡법이 다 있는 거야.
와.
야, 피카츄야 음악 줘봐.
어두운 조명 아래 또 시작되는 우아한 손짓 은근한 눈빛.
오케이. 봤어? 야,
이걸로 5는 더 찍어.
이건 안 짜친 거예요?
이게 짜치다니.
근데 이거 너무 야해요.
배우자, 배워보자.
너무 야한데.
야, 이거 사람 살리는 웨이브야.
배워보자.
그래. 당연하지.
CPR 웨이브잖아. CPR 웨이브.
야, 둘씩 짝지어.
둘 다. 둘씩 짝지어.
2인 1조로 가봐.
자 그래. 자. 자리 잡고.
아니야, 형이 누우면 안 되지. 형은 이거 잘하잖아. 태양의 후예 했었잖아.
아 전문가지 또.
아, 그럼 저 친구 했었나 보네.
실력 보면 알지.
근데 이거 좀 이상한데?
뭘 이상해?
야, 안 이상해.
동대장님 우리 알려준 건데.
아니.
자, 음악 주세요.
나 이거 잘한다.
어두운 조명 아래 또 시작되는 우아한 손짓 은근한 눈빛.
잠깐만.
왜요?
아니, 기분이 너무 이상해.
뭐가 이상해요?
밑에 있는 기분이 이상해.
너무 좋았어요. 잘
아니, 이상하다고.
사이코러스.